평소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은 분이라면 최근 식약처에서 건강기능식품 원료로 인정한 와사비잎 추출물에 대하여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와사비잎 추출물은 핵심 성분 이소비텍신을 통해 인체 내에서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과학적으로 확인하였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와사비잎 추출물이 어떠한 과정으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와사비잎 추출물 효능. 와사비잎 추출물은 다이어트에 유익한 기능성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식약처에 인정한 건강기능식품 원료로 사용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와사비잎 추출물 효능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설명하겠습니다. 첫째, 인체 실험을 통한 다이어트 효과 입증. 이 연구에서는 체지방량, 체지방 비율, 체중, 체질량 지수 감소, 호르몬 감소, 허리둘레와 엉덩이 둘레 감소 등 총 열여덟 가지 항목에서 현저한 다이어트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둘째, 동물 실험을 통해 확인된 결과에 따르면 섭취된 지방이 지방분해 효소의 억제를 통해 지방의 소화 및 흡수를 방해하고 지방 합성 효소 복합체의 억제와 지방 생합성 유도의 억제를 통해 지방 합성을 억제합니다. 또 축적된 지방은 열생성 단백질의 증가를 통해 열을 생성하고 에너지 소비를 촉진함으로써 지방을 태우는 메커니즘을 도와줍니다. 셋째, 와사비잎 추출물의 핵심 지표 성분인 이소비텍신은 항염 및 항산화 특성을 포함한 다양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성분은 와사비잎에만 존재하며 오랜 연구 결과 효과적으로 추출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되었습니다. 핵심 성분 이소비텍신. 이소비텍신은 와사비잎 추출물 효능의 핵심입니다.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음을 연구를 통해 증명하였고 이를 식약처에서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정하였습니다. 이소비텍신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첫째, 이소비텍신은 지방 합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성분은 지방 합성 효소 복합체와 지방 생합성 유도의 활동을 억제하여 지방의 생산과 축적을 감소시킵니다. 이러한 메커니즘은 체내 지방 축적을 줄이고 장기적으로 체중 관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둘째, 이소비텍신은 강력한 항염 및 항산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체내 염증을 줄이고 산화 스트레스로 인한 세포 손상을 방지함으로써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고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는 비만을 일으키는 여러 원인 중 하나이며 이를 억제함으로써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 이소비텍신은 에너지 소비를 촉진합니다. 이 성분은 열생성 단백질의 활성을 촉진하여 체내에서 에너지 소비와 열 생산을 높입니다. 이 과정은 체내 지방을 에너지로 전환하여 사용하게 하며 지방 연소를 촉진하고 체중 감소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와사비잎 추출물 부작용. 와사비잎 추출물 부작용은 명확히 보고된 바가 없지만 모든 천연 성분이 그렇듯 개인에 따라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와사비잎 추출물 부작용으로 한정할 수는 없으므로 일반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첫째, 소화계통의 문제. 일부 사람들에게는 소화불량 등의 불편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둘째, 알레르기 문제. 특정 성분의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피부 가려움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와사비 잎 특징. 와사비 잎은 일본을 비롯한 동아시아에서 자주 사용하는 향신료 중 하나로 고유의 매운맛과 향이 특징입니다. 와사비 잎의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맵고 향긋한 맛. 와사비 잎은 와사비 뿌리와 마찬가지로 자극적인 매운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매운맛은 식물이 가지고 있는 천연 화학물질 때문에 발생하며 음식에 독특한 풍미를 줍니다. 둘째, 영양소. 와사비 잎은 비타민씨, 칼슘, 철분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면역체계 강화와 뼈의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셋째, 항염 및 항산화. 와사비 잎에는 항염 및 항산화 특성을 가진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식물의 염증을 줄이고 유해 물질로부터 식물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건강기능식품의 가치. 앞서 설명한 것과 같이 와사비잎 추출물은 다이어트 효과를 과학적으로 입증하여 식약처로부터 건강기능식품 원료로 인정받았습니다. 이로써 와사비잎 추출물 효능을 기대하는 많은 소비자들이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평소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은 분이라면 이번 기회에 관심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신에게 맞는 건강기능식품 원료를 선택하시어 꾸준히 섭취하신다면 평소 간단하게 건강관리를 할 수 있는 좋은 습관이 될 수 있겠습니다.